아멘. 어, 지난주까지는 마태복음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부터는 당분간 마가복음 본문을 가지고 예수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있는데 예수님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을 합니다. 먼저 예수님이라는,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계십니까? 히브리어로 여호수아입니다. 히브리어로 여호수아가 그리스어로 예수가 된 것입니다. 즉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은 예수라는 이름을 통하여 이 세상을 구원하신 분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즉 예수라는 이름에 두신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하나님의 뜻을 잘 기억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예수를 오늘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처음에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표현하고 있을까요? 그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기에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며 그 본체라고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래서 인간들 가운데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고 본체이시기에 우리 인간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호칭으로 우리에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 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왜 하나님이라 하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했을까요? 그것은 육체를 입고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 대한 중요한 호칭은 하나님의 아들인 겁니다. 예수님이 구원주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고, 그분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이죠.
이 사실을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면 성경에 다음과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을 이것으로 알 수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을 시인하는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난 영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시인하지 않는 영은 다 하나님에게서 나지 않은 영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의 적대자의 영입니다. 여러분은 그 영이 올 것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영이 세상에 벌써 와 있습니다. 오 장 오 절에는 세상을 이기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사람이 아니고 누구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를 믿는 것은 우리가 참된 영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증거이며 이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또 성경은 오늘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원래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관점에서 보면, 구약의 관점에서 보면 왕이든지 제사장이든지 예언자들이 그리스도라 그렇게 보아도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특별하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분은 예수님밖에 없다 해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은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되시는 것은 그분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특별하게 우리 인간의 구원을 위하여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부인하는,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사람은 거짓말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는 사람은 다 하나님께 난 사람이라고 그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 것은 그분이 그리스도이시고 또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옛날 말로 복음이라고 그랬고, 그래서 마가가 전한 복음서. 그런데 제가 오늘은 복음이라는 단어를 한국말로 쉽게 번역해서 사용합니다. 이것을 기쁜 소식이라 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기쁜 소식은 기쁜 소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올해 올림픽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왕 하려고 했으면 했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제가 제일 기대를 했던 것은 올림픽 코스가 저희 교회 앞길을 달려가는 코스가 하나 있었거든요. 나가면 마라톤 코스였거든요. 그래서 저희 교회 앞에 바로 예배당 앞에 지나가는 길이 마라톤 코스여서 너무 좋았는데 어디 삿포로 쪽으로 가게 돼가지고 어, 좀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마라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병사가 전쟁 중에 자기 나라가 이겼다고 하는 기쁜 소식을 전했던 것이 지금부터 수천 년 전의 일이지만 그것이 마라톤이 된 겁니다. 기쁜 소식은 기쁜 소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뭔가를 하나 가져오잖아요. 오늘 복음, 기쁜 소식은 그 소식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 전해진 소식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었다고 하는 것. 그래서 기쁜 소식이라는 것. 제가 오늘 기쁜 소식을 전하지만 제가 오늘 한번 전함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기, 기쁜 소식은 여러분의 인생을 계속 좌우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것. 저의 인생을 좌우할 것이라는 것. 그것을 믿으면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쁜 소식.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보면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믿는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기쁜 소식이다 그랬습니다. 성경은 기쁜 소식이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기쁜 소식은 하나님의 능력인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 수많은 교회 공동체가 있고 수많은 목사님들이 있고 오늘 일본 안에서도 지금 거의 같은 시간대에 수천 명의 목사님들이 설교를 하고 있고 한국에서는 목사, 전도사, 주일학교를 포함하면 한 십만 명이 오늘 이 시간 설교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내용인지 저희가 다 확인할 수 없고 가끔 저희가 영상으로 듣는 것은 일부의 목사들 것만 들어서 잘 모르지만 성경적인 설교도 참 많이 있지만 조금 조심했으면 하는 내용들도 가끔 있고 저도 전해놓고 성경을 보다가 후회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참 부족한 인간이라는 걸 느끼면서 오늘 이 기쁜 소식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복음을 들으면, 즉 기쁜 소식을 들으면 부유한 사람이 권력을 가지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쁜 소식을 들으면 부유한 사람은요, 더 불편하게 됩니다. 돈이 많아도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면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더 겸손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부자가 기쁜 소식 들으면 더 불편한 거예요. 겸손하게 살아야 되니까. 기쁜 소식을 들으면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는 게 아니에요. 가난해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기쁜 소식을 들으면 모든 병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병은 끝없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그러나 병이 있기에 죽음의 의미를 생각하며 하나님을 더 의지할 수 있는 겁니다. 기쁜 소식을 들으면 슬픔이 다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복음을 들으면 주님의 마지막 슬픔을 더 이해하게 되고 슬퍼하는 자가 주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겁니다. 그것이 기쁜 소식을 들었을 때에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기쁜 소식을 들으면 여러분의 자녀가 세상의 기준으로 다 성공한다고 생각하세요? 복음 들으면 사랑하는 자녀를 능력이 하나님께 맡길 수 있으니까 여러분의 잔소리가 줄어드는 겁니다. 자녀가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기쁜 소식 들으면 우리들의 잔소리가 줄어드는 거예요. 예수님은 세상에서 한 번도 성공된 인생을 사시지 않았어요. 세상의 관점에서. 제자들은 성공된 인생을 살자고 예수님을 붙잡고 항의를 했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삶을 주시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게 기쁜 소식이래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지는 세상적인 것을 부정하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쁜 소식을 들은 다음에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있어야 되는가를 정확하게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제가 목사가 될 때요, 권력을 가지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목사가 되어 부자가 되려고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목사가 되면 몸에 병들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슬픔이 없을 것이라고 꿈도 꾸지 못했습니다. 자녀들에게 좋은 부모가 될 수 있다고 기대해보지도 못했습니다. 저에게 어떤 길이 주어질지 모르지만 기쁜 소식과 함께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요즘 와서 한 가지 처음 마음과 틀리게 깨달은 것은 있습니다. 당시에 신학교 헌신하고 목사가 되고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 요즘에 깨달은 것 한 가지. 그것은 기쁜 소식을 듣고 일을 했는데 깨달았는데 이 길은 외로운 길이라는 걸 깨달은 것 하나, 그것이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참 기쁜 소식을 계속 듣고 살고 기쁜 소식만 전했는데 왜 외로운지 모르겠어요. 그러다가 성경을 봤더니 예수님도 외로우셨더라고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 나를 버리셨습니까? 하고 죽으셨어요. 그리고 끝이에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던 거예요. 성도 여러분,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시작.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은 이러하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기쁜 소식의 시작은 이러하다. 예수님의 여러 가지 활동, 병고침, 말씀 선포와 가르침, 십자가와 부활 등 이 모든 것이 기쁜 소식이며 이것을 믿는 사람에게는 기쁜 소식이 나에게 구원을 가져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기쁜 소식이 나에게 구원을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죠. 저는 이 기쁜 소식을 이야기할 때마다 생각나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인데 항상 기뻐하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기쁜 소식으로 복음을 이렇게 의미를 바꿔놓으니까, 단어를 바꿔놓으니까, 현대어로 바꿔놓으니까 데살로니가전서에 나오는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이랑 늘 이렇게 매칭이 되는 거예요. 돈이 많은데 불편하게 살고 있는 사람이 있고, 가난한 사람이 있고, 몸에 병이 있는 사람이 있고, 슬픔이 가득, 슬픔이 가득한 사람이 있고, 자녀에게 집중할 수 없을 정도로 바쁜 사람이 있는데 이들이 과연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지금 여러분, 어떻게 내가 이 문제를 가지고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 오늘 배명덕 목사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고민 모두 사라져라 하면 아멘하고 기분 좋게 집에 갈 텐데, 있는 그대로 어떻게 하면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를 얘기하니 좀 답답하기도 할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목사를 잘 만나기도 했고 잘못 만나기도 하신 것 같아요. 이 말씀을 복음으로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주 심플해요. 이 말씀은 항상 예수를 생각하라는 겁니다. 예수가 기쁜 소식이니까 예수만을 생각하면 항상 기뻐한다는 말이에요. 너무나 심플하잖아요. 근데 이게 진리인 걸 어떻게 해요? 반대적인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언제 마음에서 기쁨이 사라져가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내 마음에 예수님보다 많은 것을 담고 살고 있을 때가 아닐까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사는 삶에 있어서 모든 것이 의미가 있을 수 있지만 모든 것이 나에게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저는 습관적으로 무슨 일이든지 마음에 두려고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잃어버립니다. 물론 필요한 것은 기록에 남겨둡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시간 새로운 이야기는 아니지만 정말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수많은 말씀을 친히 하셨는데 그 일부만이 기록에 남겨져 있습니다. 이 기록의 일은 성령의 감동으로 되어진 것입니다. 오늘 마가복음이 그렇습니다. 마가복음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는데 특히 삼 년간의 예수님의 활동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일 장에서 십육 장까지밖에 없는데 십일 장에서 마지막 장까지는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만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분량의 사십 퍼센트가 마지막 일주일의 기록입니다. 수많은 기록에 대해서 성경은 우리에게 필요한 것만 기록으로 알려주고 있다고 하는 것. 그러면 우리도 마음에 담아야 되는 것. 인생 속에 경험하는 것 수많이 있지만 전부 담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거를 깨달으면 우리가 좀 더 말씀 안에서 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요, 무언가 마음에 담을 때는요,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무엇인가 그것만 담는 것이 아니라 그때 상황도 함께 담고 있기 때문이죠. 그때의 희로애락, 그 시대의 상황, 특히 나와 관계된 사람들의 반응까지 마음에 계속 쌓아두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그때 일을 떠오르면요, 그 일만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그때의 사람들의 반응, 희로애락 전부가 떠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일을 적용해 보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하고 그냥 푹석 주저앉는 경우 너무 많지요.
어느 사람이 얼마 전에 교회당에 오다가, 누군지 찾지 마세요. 제가 꾸며낸 얘기니까. 철로에서 인신사고가 있어 예배에 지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예배당에 들어가기가 힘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십 년 전의 생각이 떠오르기 시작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십 년 전에도 인신사고로 예배에 지각을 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의 목사님의 반응, 성도들의 반응이 떠올랐습니다. 어느 장로님의 꾸짖음, 어느 권사님이 예배에 늦었다고 혀를 차고 있는 모습, 주일학교 학생들이 우리 선생님 참 어이없다, 선생이 늦었네 하는 반응, 거기에다가 그때 순수할 때니까 자기 스스로 느꼈던 자책감까지 한꺼번에 다 올라와서 예배당에 들어올 수가 없는 겁니다. 사실 십수년이 지난 상황이고 오늘은 인신사고 때문에 지각을 했어서 위로를 받아야 할 상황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늦었지만 예배에 참석했으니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상황인데 그 사람은 무엇인가 불안해서 예배를 못 드리는 겁니다. 그 사람은 마음에 이십 년 전에 담아놓았던 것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똑같은 마음의 경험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에 모든 것을 담기보다는 그 일부를 기록에 담아놓으면 좋은 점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기억은 희미해지지만 그때의 기록을 지금 상황에서 다시 볼 수 있는 여유도 생기기 때문입니다. 기록은 오늘 나의 상황에서 다시 적용할 수가 있는데 모든 일을 다 담아놓으면 절대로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 일이 그냥 그대로 나오는 겁니다. 저는 수십 년 전에 남긴 메모를 볼 때가 있습니다. 감사한 것은 그때에 사실 확인을 할 수 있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메모를 남긴 것을 읽을 때마다 늘 새롭게 느껴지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것은 오늘의 상황에서 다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록된 성경을 읽으면 그래서 우리가 서로 다른 지금 시대의 삶에 맞는 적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시다가 왜 일부분만 기록으로 주셨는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제 호주머니에 뭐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장인데, 저는 원래 이렇게 적은 메모장에다 메모를 놨는데 이 메모장이 얼마 전에 나왔어요.
이천일 년 이월 구일 기록입니다. 지금 딱 이십 년 전 기록인데, 저는 그동안 김기철 원로 목사님을 만난 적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이날 제가 만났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까 그랬죠. 마음에 담는 성격이 아니라고 그냥 다 잃어버리니까 그런 것까지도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걸 보고 알았어요. 그리고 김기철 원로 목사님 또 주위의 선교사님들과 함께 모였는데 동경이었는데 어딘지 장소는 기억이 나지 않아요. 김기철 원로 목사님이 말씀한 거를 제가 그대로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모를 때 적은 거니까 내용이 맞겠죠. 우리 교회는 이치가야에 있다. 근데 동경교회와 가깝다. 일본에 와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아, 동경에서인가요? 목회하고 있는데 일부는 한국말, 이부는 일본어로 드린다. 구십칠 년에 건물을 샀고 빚이 남아서 월 팔십만 엔 빚을 갖고 있다. 유학생 주재원 줄어들었다. 일본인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리고 제가 진짜 은혜 받은 이야기는 제일 어른이셨으니까 그 자리에 있는 선교사들에게 얘기한 거예요. 사람이 자격이 안 되면 훈련시켜라. 아, 이건 명언이거든요. <laughs> 자격이 안 되면 자르지 말고 훈련시켜라. 뭐 제가 꾸며 쓴 이야기 아니라 그 당시 그대로 메모를 적어 놓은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지금 짧은 시간이지만 어떤 의미로 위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 구절을 암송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아무것도 마음에 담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모든 것을 다 담을 필요가 없고 어느 때는 잊어버리는 것이 좋을 수 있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 죄를 기억도 하지 아니하겠다. 제가 십 년 전에 죄를 짓고 회개했던 것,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기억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기억을 못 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기억도 하지 않겠다 하셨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들의 잘잘못, 사람들의 잘잘못을 마음의 창고에 쌓아두고 쌓아두고 쌓아두다가 뭔가 하나가 터지면 지금 상황과 상관없이 옛날 상황에서 옛날 사람들의 관계 속에 있는 것을 그냥 끄집어내서 스스로 아파하고 살고 있잖아요. 지난 인생의 모든 것을 마음에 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우리의 마음에 적극적으로 채워야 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예수님이며 그분에 대한 기쁜 소식이고, 그래서 올 한 해 저는 예수님 이야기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하며 산다는 것은 다짐을 해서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것보다 예수를 많이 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겁니다. 만약 올 한해 여러분들이 일 년을 지나서 이 말씀을 계속 들어왔는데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이 회복되지 않으면 여러분은 신앙의 병이 들었다는 증거입니다. 그 병의 원인은 자기 힘을 다 사용해서 또 사용하지 못해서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신앙의 병이 드는 게 아니고, 몸에 병이 들었기 때문에 신앙의 병이 되는 게 아니고, 사업이 안 되기 때문에 신앙의 병이 드는 게 아니에요. 코로나 십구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에 너무 많은 것들로 채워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 외의 것으로 그냥 너무 가득 채워져 있어서 내가 마음의 병이 드는 거예요. 심플한 말씀이 주어져도요, 심플하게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아멘하고 순종하면 되는데, 말씀이 주어지면 아, 목사님 이렇게 말씀했는데 저 사람과 나의 관계, 이 사람과의 관계, 또 목사님과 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 말씀을 해석하려고 하다 보니까 심플하게 아멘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설교가 끝나면 딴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설교를 다시 한번 들으라고 해도 그런 분은 또 설교를 다시 한번 안 들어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예수님의 말씀을 그냥 있는 그대로 주어질 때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순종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복잡하면, 엉뚱한 걸로 채워져 있으면 그게 심플하게 들리지 않는 거예요. 필요한 것만 채우고 나머지 좀 내려놓고, 그리고 예수님으로 채우는 것. 그것이 기쁜 소식이니까. 그러다 보면 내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아까 찬양에서 나의 왕관을 놓으리, 나의 왕관을 좀 놓고요, 그냥 나의 마음에 복음, 기쁨 소식을 채웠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인센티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예수님에 대한 것이 기쁜 소식이니까 채웠으면 좋겠어요. 예수라는 이름을 듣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라는 것을 듣고 기뻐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쁜 소식인 예수님만을 마음에 담고 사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